김건희 관련도 그래서 사실 이 수사를 어떻게 보세요?
네. 네.
믿으면 안 돼요. 저는 <laughs> 뭔가 또 꽁냥꽁냥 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 생각에는 아 이미 뭐 다 죽었고 뭐 이 정도면 윤석열하고 뭐 힘쓰겠냐 하지만 이거 모르거든요. 근데 지금 불출석 오라고 하니까
그렇죠. 그것도 역시 판단하면 안 되는데 그래도 조금 판단을 해보면 이제 검찰은 조금 기류가 바뀔 거예요.
예, 예, 조금 바뀐 거죠.
예, 바뀌었죠.
음,
그러니까 검찰이 그거에 굉장히 민감한, 저도 이제 검찰에 있어봤지만, 왜냐하면 이제 다음 정부가 새로 들어서면 자신의 인사권을 가진 사람들이 달라지잖아요.
음, 음, 그렇죠.
기존은 윤석열, 김건희가 기존의 인사권을 가졌던 사람이에요.
음,
그런데 이제 윤석열, 김건희는 더 이상 인사권을 행사할 수 없죠. 이제 그게 특검으로 갈 가능성도 있고, 아니면 이제 새로운 시각으로 그동안 니네 수사 어떻게 했냐 들여다볼 수 있는 상황들이 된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제까지는 속도를 못 내고 있다가 지금은 이제 약간 회심해야 될 시기인 거예요. 마음을 바꿔야 될 시기죠.
예,
그래서 정확하게 우리 이렇게 열심히 했으면 나중에 결국 이게 검사들이 제일 두려워하는 게 사실 특검이거든요. 왜냐하면 자기들 수사했던 기록을 다 까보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이게 사후에 검증이 되는 거잖아요.
예.